부산의 베트남 총영사관 공식 개관, 양국 교류 활성화 기대. 부산의 베트남 총영사관이 공식 개관하며 양국 간 교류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. 13일 부산 해운대구에서 주부산 베트남 총영사관 출범식과 함께 부산 호찌민 자매결연 30주년 기념 행사가 성대하게 열렸습니다. 이 자리에는 또 럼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을 포함한 고위급 대표단과 박형준 부산시장 등 주요 인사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. 이번 총영사관 개관은 부산에 거주하는 1만 6천 명에 달하는 베트남 교민들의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마련하고 양국 간 경제, 문화 교류를 한층 더 강화하겠다는 베트남 정부의 의지가 반영된 것입니다. 부산은 외국인 중 베트남인이 가장 많이 사는 도시로 총영사관은 앞으로 비자 발급, 교민 지원, 그리고 다양한 교류 사업의 핵심 거점 역할을 담당할 예정입니다. 총영사관 개관식에 앞서 진행된 접견에서 또 럼 서기장은 과학기술, 위성도시 개발, 물류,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 확대를 강조했습니다. 이에 박형준 시장은 한국은 베트남의 제1위 투자국이라며 이번 개관을 통해 양국 관계가 더욱 굳건해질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. 오후에는 부산 호찌민 비즈니스 포럼이 열려 양 도시의 투자 환경을 소개하고 기업 간 교류를 촉진하는 장이 마련되었습니다. 특히 베트남 국영기업 베카맥스와 부산항만공사 간 항만 인프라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 등 총 5건의 MOU가 체결되며 실질적인 경제 협력의 물꼬를 텄습니다. 이번 총영사관 개관을 계기로 부산과 베트남은 상호 번영의 미래를 향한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.